예, 안녕하세요. 일요일 비 오는 아침입니다. 조금 일찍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일, 어, 여름이니까 지금 여름인데 비 좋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도. <coughs> 아유, 에어컨을 틀었더니 정말 건조해지나 봅니다, 공기가. 그래서 그 시인님 강연 그 요약 책을 이렇게 훑어보면서 음, 좀 이런 거는 알아두면 유익하겠다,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몇 개 추려봤어요. 어, 시간상 약간 한번 커트하고 또 시작할 것 같고요. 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인 강연에 눈에 띄던 게, 이렇게 훑어보면서 눈에, 훑어보면서 눈에 띄던 게 뭐냐면은, 햇빛을 계절별로 한글에서 우리말에서 다르게 얘기하는 거, 아, 그런 거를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딱 얘기 듣고 나니까, 아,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 나오더라고요. 옛날에 중학교 때인가, 음, 들은 것 같은 거 까먹고 있었구나. 근데 그걸, 그걸 보니까 너무 그 단어들이 정겨워요. 보니까. 봄에는, 여러분 한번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봄에는 햇살, 여름엔 햇볕, 가을엔, 겨울엔 햇빛. 기억이 나시나요? 햇살, 아, 좋아. 따스해. 아침 햇, 아침 햇살, 따스해. 여름엔 햇볕, 아, 뜨거. 바로 그냥 뜨겁다는 게 바로 들죠? 여름 햇빛. 보통 가을, 겨울에 그리고 햇빛. 보통 우리들은 햇빛이라고 해서 햇볕. 햇볕, 아, 햇살. 아, 너무 정감 있는데 햇볕, 햇살 자꾸 그러니까. 근데 이거 까먹을까봐 제가 그래서, 아, 이거 까먹지 말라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안 까먹는 방법을. 뭐냐, 봄의 햇살. 이 아마 그런 어떤 글 쓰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까먹지 않고 잊지 않고. 이 노래 가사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봄에 햇살을 그 적은 노래가 바로 생각나는 게, 저 그때 강연 당시 바로 생각나더라고요. 변진섭 노래의 일부분이에요. 그 내용 중에 아침 햇살이 눈이 부셔요 이렇게 부르는 게 있어요. 아침 햇살, 아침 햇살 보고 아 뜨거워, 막 그 무미건조하게 막 이러지 않죠. 창밖 보면 아 햇살이 너무 좋아. 특히 뭐 그날이 쉬는 날이면 더 좋겠죠. 햇살, 아침 햇살이 눈이 부시다 그러죠. 아, 기운나는 햇살인가? 아무튼 그런 가사 내용을 딱 기억하면은 까먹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 햇볕, 아 뜨겁대.
그러니까 동요에 나와요. 동요에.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나오죠. 무슨 동요인지 모르겠지만 햇볕이 쨍쨍하다는 거예요. 아주 사막같이 모래알이 반짝거리고 여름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쨍쨍 빨래도 잘 마르는 여름. 지금인데 오늘은 비가 오지만 이렇게 하면은 아, 한글이 참 대단하죠. 스님께도, 스님께서도 아, 한글 대단하다. 이스라엘은 자기 글이 없다는데 우리나라는 글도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좀 동심으로 젖어드는 그런 우리말의 위대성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다음 얘기로 넘어갈게요. 요거는 좀 한번 저희 우리들이 생각해 볼 만한 얘기예요. 뭐냐? 스님 강연에 며느리는 뭐다? 백년 손님이랍니다. 며느리는 백년 손님. 어, 우리가 뭐 어떤 식당 아니면 가게 주인이라면 손님을 어떻게 대하죠? 최소한 존중하면서 잘 대해야겠죠. 손님이니까. 나를 도와주려 나의 물건을 사주려 오는 손이니까. 근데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얘기하셨네요. 손님이다. 딸이랑 다른 거죠. 자기 딸과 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글귀예요. 손님이다. 잘 대해주는데 깊이는 없다. 뭐 그렇게 생각해야 되나요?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대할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한번 어떤 갈등이 있는 상황이다. 그런 게 있을 때 이런 거를 생각해 보면은 어떤 마음에 어떻게 대해야 할까 이런 거 생각나게 하는 것 같아요. 뭐 저는 결혼을 해서 우리 어머님의 며느리가 없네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거와 좀 비슷한 것들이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부부는 같아질 수 없는 다른 영혼이다. 다르죠? 디엔에이 유전자가 달라요. 혈연관계가 아니죠. 어머님이 보기에 며느리도 혈연관계가 아니니까 달라지니까 아, 배척 이건 아니란 얘기예요. 손님이란 얘기예요. 손님. 근데 여기서 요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 잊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손님이라는 거. 손님을 함부로 대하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요건 약간 별개 문제지만 고부 갈등에 대해서도 얘기하신 적이 있어요. 고부 갈등. 고부 갈등이 나올 때 해결 방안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과연 어떻게 할까? 그러면 막 싸워요. 며느리하고 막 티비에서 막 그런 거 보는데 거기에 대해서 스님께서 딱 한 거예요. 우리나라 대, 답을 딱 내놓으세요. 저는 그래서 스님이 이런 부분이 너무 딱 내, 딱 내놓으세요. 아주 복잡해서 딱 내놔버리세요. 뭐냐? 고부 갈등 해결하는 방법. 지금 생각해도 복잡해서 막 여러 개가 막 나와요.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는 경로효친, 예의가 있는 나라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천사, 여러분 천사였죠? 한 살 많은 사람, 그냥 예를 든 겁니다. 나이 많은 사람에게 말 함부로 버르장머리 없이 말하면 천사, 아 이런 버릇없는 놈 나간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 어머님이고 며느리, 손님 이걸 떠나서 어떤 갈등이 생긴다. 그러면 누가 풀어야 하냐? 며느리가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문제의 해답을 풀 수 있는 먼저 해야 될 사람은 며느리라는 겁니다. 이게 백궁에서 보는 해, 방법이에요. 인정을 하라는 거죠. 자기 잘못, 뭐 잘못했다면 잘못하는 거 아니면은 이 갈등을 풀어나가야 해서 더 좋게 해결 방안을 생각해내는 건 며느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손님이니까 손님이 왕이다. <laughs> 아닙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제 강연을 나중에 이게 막 이거, 이거 보고 여러 거 다른 것도 보고 막 이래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이걸 하나하나 막 보면은 안 돼요. 네다섯 가지를 포괄적으로 보고 그 상황에 맞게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강연에, 그러니까 강연에 이렇게 유튜브를 쓰는 것 목적도 그게 포괄적으로 해서 어떤 상황을 얘기해 드리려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저 원래 유튜브 이런 거 별로 하, <laughs> 하려고 그러는 사람 아닙니다. 여기서 뭐를 얻겠다. 전혀 아니에요. 일단 시간 관계상 끊고 다시 좀 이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거보다 약간 더 심도 있는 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예, 이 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좀 더 얘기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는 더 생각해보는 것들 얘기 드릴게요. 그 중에 음, 신님께서 그 한자 파자를 많이 하시죠. 저 굉장히 그거 흥미롭게 봐요. 저 원래 이렇게 쫙 분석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그런데 한 한자보다는 확실히 적어요. 근데 영어, 영어를 파자한 거, 파자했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아무튼 영어를 글자 하나하나 알파벳 초자로 나눈 그런 거를 한 게 몇 개 있어. 뭐 패밀리, 그리고 바이블, 뭐 이런 것들 한 거 있는데 이번엔 뭐 전반부에 이게 있더라고요. 러브. 아, 러브도 했었구나. 딱 보니까 그거를 제가 러브, 한국말로 사랑이죠. 요거 사, 한국말과 영어, 영어와 한국말을 비교하면서 어, 약간 다른 점, 한국말이 우수합니다. 한글이 우수하지만 어, 요런 차이점이 있구나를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러브 파자한 거니까 알파벳 한자에 또 다른 단어가 들어가는 거겠죠. 러브가 맨 처음에 L O V E, listen, L, listen입니다. 듣는 거. 그 다음에 러브의 두 번째 글자가 O, obedience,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 그 다음에 V, value 그래갖고 가치라고 그러죠. 가치, 뭐 어떤 의미, 의미 중요성, 뭐 가치를 준다. 맨 마지막 글자 E, express, 표현하다. 그러니까 듣고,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의 듣고 순종하고 가치를 부여하고, 아, 중요한 사람이다 나에게. 아니면은 그 사람에게 표현해서 I love you 뭐 표현하는 거겠죠. 근데 한글에서의 사랑 있죠. 사랑, 스님께서 아마 저도 몰라, 아니, 저는 뭐 이런 거에 몰라 문외했으니까 스님께서 사랑도 네 가지 졸랑 뭐 이렇게 표현이라 그래야 되나? <coughs> 뭐 네 가지, 사랑의 네 가지라 그래서 얘기를 했죠. 사랑을 하는 방법이라 그래야 되나? 얘기했는데 먼저 얼굴로, 좋은 얼굴로 대하고, 말을 좋은 말을 하고, 그 다음에 행동을 좋은 거를 보여주고 그 사람에게죠. 상대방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그리고 물질로 선물을 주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러면서 그때 강연을 제가 이걸, 이걸 하면서 강연을 막 하면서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그렇게 안 되고 생각나는 게 떠올리면서 잠깐 잠깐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때 저도 아마 몰랐으니까 똑같겠지만은 옛날 사람들은 또 뭐 달랐을까? 아무튼 아, 난 너 사랑해 그러면 말만 <laughs> 사랑하는 거죠. 여자들은 어, 사랑하니까 좋다. 근데 그래도 뭐 얼굴도 좋겠지만 행동도 좋겠지만 이걸 체계적으로 말씀해 주니까 얼굴로도 하고 말로도 하고 행동으로도 보여주고 물질도 주면서 이게 사랑이다. 아, 구체적으로. 신임은 그래서 딱 부러져요. 뭐든지 복잡하지 않아요. 뭐는 뭐다, 뭐는 뭐다. 어, 사람들은 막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막 이렇게 해서 신임 내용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그게 매력적이에요. <laughs> 저는 너무 무지 좋아합니다. 그래서 딱 내버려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모든 것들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적어놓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근데 딱 봤어요. 영어와 어, 이거 시간이 잘 가는군요. 요거 하나만 해도. 영어와 한글을 딱 보니까 느낌이 한글의 사랑은 거의 표현적이에요. 다. 그 사람들에게. 그냥 다 보여주는 거. 뭘 보여줘라. 표정으로, 말로, 행동으로, 물질로 보여주는 거죠. 근데 러브, 들어준다. 아, 어, 철학적이어서 순종해요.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듣는 건 뭐 꼭 드러낸다는 건 아니지만 들어주고 가만히 있는 거니까 순종해주고 가치를 부여하고 내적이잖아요. 다. 다 가만히 있는데 아, 저런 사람 행동하고 있다. 좀 애매하죠. 근데 마지막에 익스프레스 표현. 이러고 보면은 이게 진짜 이런 건지 러브를 만들 때 listen, 뭐 obedience, value, express 이렇게 해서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신님께서 이렇게 파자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영어도 내적인 철학을 가미한 게 상당했다, 러브에 대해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 이걸 딱 보면서 아, 내용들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굳이 강도야 약하겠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런 거를 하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사랑하는 거, 얼굴, 말, 행동, 물질들에게 모자른 것들 들어주고, 아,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 들어주고 순종해주고, 아, 이 사람들에게 내가 뭘 어떤 걸 해야 했다는 의미를 주고 또 표현해주고. 좋은 얘기입니다. 애인, 사랑하는 사람, 뭐 그런 사람 또 국한될 필요는 없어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그 글을 읽으면서. 그리고 좀 비, 비교를 해야 할 게 이게 약간 더 이게 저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 살짝 더 차원을 높여 반대적인 건데 우리 뭐 인간의 삶에서 좀 고통 중에 하나 애별이고라고 있죠. 사랑하면은 헤어지는 고통. 이거 나중에도 설명해 줄 건데 애별이고 너무 한쪽에 사랑하면 헤어진다. 나중에 어떤 시간이 되면 이거에 대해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 <laughs> 이거 굉장히 심오한 게 있어요. 아, 생각해보다니까 알게 된 거예요. 강연에도 잘 안 나와요. 아니, 나올 수도 있지만 너무 금방 지나가기 때문에 아마 깨달지 못할 거예요. 애별이고 그러니까 만인을 사랑해야지 너무 한 사람만 하면 떠나간다. 그 이유도 한번 나중에 알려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clears throat> 아이고 시간 잘 가네요. 삼 부로 해서 딱 끊고 갈지도 모르겠네요. 아 이거 참 이게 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건데 아니 그냥 이건 나중에 할까? 지식과 지혜인데 이거, 이거는 그냥 딱 하고 다음 편에 한번 다시 <laughs> 올려드릴게요. 시간이 너무 길다. 신 강연에 이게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건, 이거는 지식이 여러 편으로 아마 나, 여러 편? 뭐 그 정도로 나올 텐데 한 두세 가지. <clears throat> 여기서 제가 쓴 거에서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다 보니까 이건 막 정리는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지식은 신님께서 말씀하신 그 강연의 내용은 쌓는 거랍니다. 쌓는 거. 지혜는 버리는 거래요. 그래서 길게 안 할게요. 다 다음번에 이거를 풀이해 드릴게요. 저희 생각. 그래서 어? 지식 쌓는 거 맞아. 아는 거니까 쌓는 건데 지혜는 건 버리다? 버린다는 게 뭐지? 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번에 좀 들어가 보면서 얘기를, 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